안녕하세요, 시부렁TV입니다. 25년 3월 23일입니다. 노지 체리도 제가 관수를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 에보니펄 4개 까만 비닐로 덮어놓은 것입니다. 묘목 심으실 때 저렇게 올려다 심고 하면은 나무가 잘 삽니다. 대신에 수분관리, 물을 굉장히 겨울에도 물을 줘야 되고, 봄 되면 수시로 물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무가 문제없이 잘 큽니다. 일단 비닐로 해 놓으니까 안에 수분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싹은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움직임이 별로 없습니다. 얘들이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눈 상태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한 세 가지나 뭐 네 가지, 다섯 가지 나오면 어느 정도 크면은 잘라서 가지를 한 8개 정도까지는 받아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얘는 싹이 나오려고 하네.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됐네. 얘가 빨리 나오네. 아이고, 여기는 눈이 털려버렸네. 택배 올 때 떨어졌나 봅니다. 아이고, 눈이 두 개, 이런 성한 눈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아, 나 이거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망했네. 이 참 제일 밑에서 가지 나게 생겼네. 네, 택배로 받으면 문제가 되는 게 묘목에 눈이 다 떨어져 가지고 싹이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제가 높이는 한 60cm 정도로, 60cm 정도로 이게 잘랐고, 도포제는 발라놨습니다. 얘가 요렇네. 일단 저쪽에 저렇고, 얘는 뭐였지? 아, 블랙펄이구나. 네, 블랙펄 1년 컸고 이제 원래 2년 차가 되는 블랙펄. 블랙펄 얘도 한번 볼까요? 얘는 아직 눈이 아직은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입니다. 블랙펄은 그렇고, 버건디펄.
버건디 펄, 어이구, 버건디 펄이 싹이 좀 빨리 나오는 품종인가 봅니다. 지금 녹색으로 지금 끄트머리가 갈라져 가지고 지금 벌어졌습니다. 이게 눈이 벌어져 가지고 끄트머리가 녹색이 보일려나 모르겠네. 버건디 펄은 싹이 좀 빨리 날 것 같고, 이 나무도 버건디 펄인데 문제가 뭐냐, 계속 일자로만 컸습니다. 주간형으로 키우려 했는데 끝까지 일자로만 커가지고 제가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가지를 새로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꽃눈도 한 개 있네. 참네. 얘는 벌써 싹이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끄트머리가 빨갛게 저렇게 나오고, 얘는 러시아 8호입니다. 러시아 8호. 아이고, 뭐 러시아 8호도 지금 꽃눈들이 지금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싹이 나오지 않을까. 얘는 왜 이렇게 빨갛대? 꽃눈이 되게 귀엽네. 꽃눈이 빨갛습니다. 뭐 체리 익은 것 같네. 아이고, 꽃눈이 귀엽네요. 러시아 8호는. 러시아 8호였고, 버건디 펄입니다. 버건디 펄이고, 얘들도 지금 끝쪽에는 이렇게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다음 주 되면은 갑자기 쑥 나올 것 같은. 아, 이고, 얘는 철란입니다. 철란인데 얘도 지금, 아, 꽃이 <laughs> 지금 갈라져 가지고 화석에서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타이밍 맞추기 진짜 안 쉽네. 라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스킨 한번 볼까? 얘는 스키나입니다. 스키나 꽃눈이 이렇게 부풀불풀. 아이고 참네. 스키나는 제가 가지를 잘랐더니, 작년에 제가 가지를 자르는 바람에 원래는 꽃눈이 들어올 가지가 별로 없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은 꽃눈이 겨우 한 개. 아이고 참네. 이래가 농사가 되겠나?
어허, 얘는 아이고 환장한데. 얘는 <laughs> 벌써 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음 주에 목민 시비 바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미노산, 붕산, 아연, 스까가. 아, 얘도 지금 하하, 이거 양원 타이밍에 맞을라나 모르겠네. 이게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농사 짓다 보면은 이게 방제 타이밍이라든지 특히 엽면 시비, 영양제 엽면 시비나 이런 부분들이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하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쪽에 철라는 벌써 피어 올랐는데 니네 뭐하냐? 일을 안 하냐? 참네. 아하, 꽃눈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꽃눈들이 라핀체리가 조금 달릴래나? 어이구, 여기는 소복하네. 여기는 아이고, 이 나무는 조금 빨리 꽃이 피던데, 제가 심은 나무 중에 제일 빨리 꽃이 피는 나무입니다. 이게 지금 라핀인지 뭐 묻지마 구매라 가지고 뭔지 모릅니다. 모르는데 하여튼 꽃은 제일 먼저 핍니다. 지 혼자. 그래가지고 다른 꽃이랑 뭔가가 안 됩니다. 아이고, 여기도 뭐, 이야, 이거 많이 폈네. 어이구, 이 눈이 열심히 일하네. 그래, 잘 하고 있어. 아주 좋네. 이야, 얘네들도 지금 원래 제가 가지치기를 심하게 안 했습니다. 그냥 손도 거의 뭐 안 대고 이렇게 있습니다. 열매를 미친 듯이 한번 달아보고 싶어 가지고 했는데 미친 듯이 달릴지 안 달릴지 수확 때 가봐야 알겠죠. 이 나무하고 저쪽에 나무, 쟤들은 좀 꽃이 얘보다 한 며칠 늦습니다. 며칠 늦는데 품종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묻지마 구매를 하면은 이런 사단이 납니다. 품종을 알고 재배를 하면은 좀 쉬운 부분이 있는데, 묻지마 구매 하여튼 권할 거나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나무가 꽃눈이 제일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식재 1년차 1년차에는 뭐 그럭저럭, 가물어도 그럭저럭, 적당히 컸고, 그 다음 해에 이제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 다음 해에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됐냐면은 조기 낙엽이 돼 가지고 가지가 꽃눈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뭔가가 문제가 있지 않나. 지금은 작년에는 제가 잘 키웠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얘도 벌어지겠네. 어허. 일단은 물을 엄청 주고 있으니까 물을 엄청 먹고 얼른 얼른 커라. 이 나무가 하여튼 내년에는 조금 많이 달릴 것 같습니다. 일부러 가지도 좀 많이 남겨놨고 여름에 전정을 쫙 해버리려고 합니다. 꽃눈 상태 봐가면서. 하여튼 물 주는 게 가장 또 일입니다. 봄 되니까. 이제 또 농사가 시작되려고 하나 봅니다. 동네에서도 농번기가 이제 되다 보니까 분주합니다. 농기계 소리도 많이 나고 방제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